합시다. 다시 사신 예수를 기억하라. 1장에서 사랑하는 아들에게, 디모데에게 바울은 최후 서신에서 먼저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따라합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기 위해서는 네 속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을 작동시켜서 그 믿음으로 두려움을 물리치라. 그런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기 위해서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여기 1장 15절에 있는 것처럼 부겔로 허모게네 이런 자들을 바라보지 말고 오네시보로와 같은 충성된 자들과 함께 선한 동역자와 함께 일을 하라. 오늘은 2장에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라. 이제 목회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죠. 예수가 빠진 목회는 더 이상 그것은 목회가 아니죠. 왜 두려워하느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순간적으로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 예수가 보통 예수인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래서 여기 2장 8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뭐하라? 잊어버려라? 기억하라. 여러분, 마태복음 1장 1절을 열면 다윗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그분이 그리스도, 바로 예수다. 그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은 뭐냐? 다윗의 씨로 이 세상에 오셔서 약속을 오셔서 그 모든 우리 십자가의 그 구속의 사업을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오늘 우리 찬송 불렀지만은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육체적으로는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반드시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분을 기억하기 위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지만은 내 안에 지금 살아계신다. 할렐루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빌립보서 1장 21절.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느냐? 동행하느냐? 저 하늘 아래에 계신 그분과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아멘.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내가 사는 게 아니다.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그래야 주님과 동행하고 그리고 주의 음성을 들으며 두려움도 물리치고 주신 복음 전파의 삶 잘 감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1절에서 13절 그리고 14절에서 26절까지 나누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또 어떻게 목회해야 되느냐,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먼저 첫 번째 1절에서 13절은 강하라. 따라합시다. 강하라. Be strong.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1절에 내 아들아, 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강하고. 그렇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서 강해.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복음이다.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내신 예수. 그분을 기억하는 것이 그 안에 있는 것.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강력한 크리스찬 사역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 생각해 보세요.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부활은 능력을 나타냅니다. 오늘 두려움 대신에 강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Be strong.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강하라 그랬지 약해라 그러지 않아요. 약한 가운데서도 히브리서 11장 34절에 강해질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할 때 우리는 강해질 수가 있다. 우리가 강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그래서 2절에 보면은 복음의 재생산을 이루어야 된다. 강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약해 빠지고 나는 못해, 할 수 없어 그러면은 복음이 나에게서 그냥 끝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예요.
복음을 우리에게 준 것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의 전달자로 살아라. 그래서 복음의 재생산을 이루어줘야 돼요. 예수님이 12제자를 키우시고 다메섹 도상에서 마지막 맨 나중에 바울을 부르시고 제자로 삼으시고, 이 바울이 또 복음으로 낳은 디모데를 가르치고 복음을 전달해주고, 또 디모데가 강해져야 충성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또 부탁할 거고, 또 그래야 그 충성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가르칠 수가 있다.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는 거예요. 2000년 역사 동안에 바로 강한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2장 2절을 이루어온 거예요. 2장 2절은 상당히 중요한 복음의 재생산. 이 양육이 그래서 중요한 거죠. 복음 전파와 양육. 여기 2절 읽어봅시다. 시작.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뭐요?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게 성령의 역사. 여기 14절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 1장 14절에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이 아름다운 복음이 계속 널리 널리 증거되기 위해서는 바로 강한. 그래서 이 강한 그리스도인, 복음의 재생산을 이루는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2장 2절은 교회를 나타냅니다. 이들이 바로 누구냐? 여기 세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따라합시다. 군사, 경기자, 농부. 아멘. 우리 모두 다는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리스도의 군사요, 우리는 경기하는 자요, 또한 수고하는 농부다. 그래서 여기 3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와 되어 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모집하는 자가 자기 생활에 얽매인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리라. 아니, 병사가 자기 사사로운 개인 생활에 얽매이면 안 되잖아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돼요. 여러분, 400년 동안 애굽 종살이 하는 자들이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나올 때에, 어린 양의 피로 나올 때에 출애굽기 12장 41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군대라 그랬어요. 출애굽기 12장 41절.
그리고 계속 모세에게 이야기를 군대를 나오게 해라. 군대를 나오게 해라. 그 종살이 하는 자들의 정체성은 바로 하나님의 군대다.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가지고 칠족소가 싸워서 여호와의 군대임을, 여호와 이름을 자랑하게 하는 군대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오합지졸이 아니라 좋은 병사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5절에 경기하는 자는 반드시 승리의 관을 쓰기 위해서 승리자, 따라합시다. 승리자. 우리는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법대로 경기자가 규칙을 지켜야 되는 것처럼 우리 말씀대로 살 때 반드시 승리의 면류관. 고린도서 9장 24절에 경기하는 자가 그 상을 얻도록 달리는 것처럼, 또 여기 보면은 6절에 수고하는 농부, 농부가 게으르면 안 되죠. 수고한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 반드시 갈라디아 6장 9절에 심은 대로 거둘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할 때 정말 좋은 병사로서, 또 상받는 경기자로서, 수고하는 농부로서 열매를 거두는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거두는 농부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항상 주님을 기억할 때 지혜가 있어야 돼요. 총명. 그래서 7절에 총명을 줘. 예수 그리스도를 8절에 부활하신 예수를 기억해라. 내가 지금 매이는 것 같지만은 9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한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바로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이 된 것처럼 우리도 주와 함께 참으면은 왕노릇한다. 놀라운 이야기를. 주님을 기억한다는 게 뭘까? 늘 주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이 의식이 있어요. 임마누엘 의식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여기 함께 함께 함께란 말이 나옵니다. 여기 11절에 미쁘다 이 말이요, 믿을 만한 이 말이요, 주와 함께 죽었으면은 함께 살 것이요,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아멘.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고 함께 왕노릇 한다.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14절에서 26절까지는 깨끗하라. Be clean. Be strong. 다음에 be clean. 깨끗해라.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 생각할 때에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뭘 하셨느냐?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그 일을 완성하시고 하늘나라 오르신 분 아니냐? 히브리서 1장 14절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죄가 없으시니까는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으니까 죄 없으신 분이 죄를 뒤집으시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깨끗하셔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20절에 19절 이하에 쭉 보면은 20절 보십시오. 큰 집에는 큰 그릇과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도 있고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뭐가 귀하고 천한 그릇이냐? 깨끗한 그릇이지 귀한 그릇이다. 아멘. 자, 그래서 21절에 읽어보기. 21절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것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이 준비되리라. 또한 너는 디모데야, 청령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라. 따라합시다. 깨끗해라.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요한일서 3장 2절 3절에 보면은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는 자, 이 소망을 잇는 자는 주님이 깨끗하신 것처럼 자신을 깨끗하게 합니다. 계시록 19장 9절에 여러분, 우리에게 빛나는 깨끗한 세마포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이 세마포를 빨아야 돼. 두루마기를 빠는 깨끗한 사람들이 되어야 돼. 어떻게 내가 깨끗해지느냐? 내가 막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하려고 율법적으로 그런 게 아니고 깨끗하신 주님을 자꾸 바라보니까 나도 깨끗해진다. 예수님을 기억하는데 어떻게 죄를 짓겠느냐? 불의에서 떠나는 거죠. 여기 19절에 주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더러움에서 떠날지어다. 여러분, 깨끗한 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깨끗한 자의 특징이 뭐냐? 14절에 다투지 않는 거예요. 말다툼하면 듣는 자까지 망하게 하는 거예요.
깨끗한 자는 누구냐? 부끄러울 수 없는 일꾼이에요. 여기 15절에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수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께 힘쓰라. 그냥 도덕적으로 자기의 깨끗하다, 나는 깨끗하다, 깨끗하다 이게 아니고 깨끗해서 뭐 할 거요? 깨끗한 그릇이 되었다면 쓰임을 받아야지. 찬장 속에 거기에 뭐 도자기처럼 뭐 천년 된 도자기 뭐 자랑할 거요? 깨끗한 그릇은 쓰임 받기 위해서입니다. 할렐루야. 된장을 담든 김치를 담든 물을 담든 쓰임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하나님이 쓰시죠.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해야 깨끗해지는 거예요. 에베소 5장 26절에 말씀으로 깨끗해진다. 아멘. 그래서 부끄러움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하나님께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항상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써라. 조심해라 너. 고린도전서 15장 33절 34절에 악한 동무들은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지금 누구와 함께 목회할 것이냐? 자 봐라. 깨끗하지 못한 자들, 여기 예를 듭니다. 악성 종양이 온몸에 퍼져나가는 것처럼 여기 16절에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치 않음에 전점에 나가니 더러움에 나간다. 그들의 말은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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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이 말 조심해. 그냥 나오는 대로 지껄이는. 1장 15절에 부겔로와 허모게네와 같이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이들은 교회 안에서 아이 부활이 어디 있어 하면서 18절에 부활이 지나갔다, 부활이 없다. 말도 되지도 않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지 못하니까 엉뚱한 소리를 하고 더러운 말만 하고 다니기 때문에 이런 자들에서 떠나란 말이야. 불의에서 떠나라. 깨끗한 그릇이 되어 쓰임을 받고, 여기 22절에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 후메내오와 빌레도는 깨끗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아니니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 어제 말하면은 오네시보로와 같은 그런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아라.
다투지 말라, 변론하지 말라. 실제적으로 거기 24절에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한다. 이게 왜 다투습니까? 선악과 따먹다가 다투고, 내가 깨끗하다 보니까는 넌 더럽지 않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서로 깨끗하다고. 여러분, 깨끗한 게 왜 다툽니까? 깨끗하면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야죠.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며 깨끗한 종은 다투지 아니한다. 더러운 종은 다툰다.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고 가르치기를 잘한다. 거역한 자가 있다 하더라도 다툰다고 되는 게 아니라 온유함으로 훈계하고 하나님이 회개함을 주사 저들도 깨끗해져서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된 그 뜻을 따르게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된 그것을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복음, 다윗의 시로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오늘 하루 강하라, 깨끗하라. 따라합시다. 강하라, 깨끗하라. 오늘 하루 약해 빠져서 낙심하고 절망한 하루가 아니라 주님 때문에 강하고 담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럽고 추한 하루 되지 말고 오늘도 깨끗한 그릇이 되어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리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손 들고 주 이름 부르면.